서해안에 위치한 전라북도 부안군은 신선한 조개들이 많이 나는 곳으로 유명한데요. 특히 부안에서는 바지락을 활용한 다양한 음식을 맛볼 수 있어요. 오늘은 그중 가장 대표적인 지역 전통 음식인 바지락죽을 만들어 볼게요. 우선 쌀을 씻어서 불려놓고 버섯, 당근, 그리고 제철 미나리를 곱게 다져주세요. 조선시대 해양생물 백과사전인 자산어보에서는 바지락을 반지락이라고 불렀다는데요. 호미로 갯벌을 긁어내는 소리에서 유래했다는 이야기와 바닷물이 찰랑찰랑 부딪히는 소리에서 왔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해감을 마친 바지락은 끓는 물에 살짝 데친 뒤 체에 걸러 육수와 살을 분리해주세요. 참기름에 쌀, 당근, 표고버섯을 살짝 볶아 감칠맛을 높여주고 남겨놓은 조개 육수도 넉넉하게 부어 15분에서 20분 정도 팔팔 끓여주세요. 쌀이 퍼지면 바지락과 향긋한 제철 미나리를 넣어주고 그릇에 죽을 넉넉히 담아 참기름과 소금으로 간을 맞춰주면 완성! 고소한 바지락의 감칠맛과 부드러운 쌀이 어우러지는 따뜻한 바지락죽 한 그릇. 오늘 메뉴로 어떠신가요?